원하시는 대로 네, 고쳐서 마음대로 고쳐 100% 고쳐야 된다고 했거든요, 제가.
입에 맞게 좀 고쳐서 해도 된다. 네네. 그럼 내용이 바뀌지 않을까요, 작가님?
그래도 됩니다.
<laughs>
내용이 바뀌어도 됩니다.
죽이려다 그냥 살릴 수도 있는 거네요.
그래도 그거는 안 됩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성우 정의진입니다. 정말 또 이렇게 오랜만에 <laughs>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안 보이시겠지만 저 뒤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저를이 아니라 <laughs> 이분을 바로 보기 위해서 찾아와 주셨습니다. 네, 우리 김동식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김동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와.
자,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굉장히 바쁘시다고 들었어요.
자, 일단 전국적으로 강연을 정말 많이 다니고 있고요.
네.
그리고 집에서 글도 많이 쓰고 게임도 많이 하고 예능 프로도 많이 보고 이렇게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그렇군요.
이번에 저희 또 플러스 딕션과 함께 오디오 드라마화 작업을 하게 되었는데 어떤 기분이셨을지 궁금해요.
네. 네. 큰일 났구나. <laughs> 이런 기분 든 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글을 쓸 때 이야기 중심으로 쓰기 때문에 대사에 그렇게 품을 노력을 안 들이거든요.
<laughs> 아, 큰일 났구나. 네. 네. 네네네.
근데 이거를 내가 이렇게 막 쓴 대사를 그 대단하신 성우분들이 발음하고 말을 한단 말이야. 내가 쓴 그 유치한 대사를. 그래서 제발 제가 처음에 이 소식 들었을 때 바로 제가 그 단톡방에도 말했을 거예요. 절대 대사 그대로 쓰지 말아주세요. <laughs> 원하시는 대로 네, 고쳐서 마음대로 고쳐 100% 고쳐야 된다고 했거든요, 제가.
아, 입에 맞게 좀 고쳐서 해도 된다. 네네. 그럼 내용이 바뀌지 않을까요, 작가님?
그래도 됩니다.
<laughs>
내용이 바뀌어도 됩니다.
죽이려다 그냥 살릴 수도 있는 거네요.
그래도 그거는 안 됩니다.
<laughs> 네. 하지만 최대한 또 이제 성우들의 자연스러운 연기를 위해서.
네. 맞아요. 그러길 바랍니다, 제발.
사실 저도 이제 김동식 작가님의 작품을 이번 기회에 처음 접하게 됐는데요. 기억에 남는 게 인물 이름이 하나예요.
네. 아, 맞아요.
그쵸? 네. 김나무라는 인물 하나 가지고 작품을 쓰실 때 과연 그 김나무의 목소리와 얼굴은 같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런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솔직히 저는 그걸 상정을 안 하고 썼거든요.
네. 아, 네.
근데 제가 항상 같은 이름을 쓰니까 제가 인터넷 게시판에 글을 쓰던 당시에는 각자 그분들이 상상하시는 김나무는 이 배우다가 많더라고요.
네. 아,
가장 많은, 일단 모든 댓글창엔 좋아요 누르는 게 있잖아요.
네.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았던 게 조승우 배우.
궁금해요. 아,
그 이미지로 많이 상상을 하시나 봐요.
워낙 이제 다양한 연기를 또 소화해 주실 수 있고, 네, 한가 봐요.
그래서 다양한 글에 나와서 그런가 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오디오드라마 관련해서 좀 더 여쭤보고 싶은 게, 이번 청부살인 협동조합도 굉장히 많은 작품이 또 수록이 되어 있어요.
네. 네네네.
이 중에서, 이 작품은 진짜 오디오 드라마로 만들어졌을 때 정말 잘 나올 것 같다. 좀 기대를 하셨던 작품이 있을까요?
제가 쓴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이건 되게 발상이 소름 끼쳐서 그건 되게 좋아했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 벌레들의 긴급한 밤인가?
네. 네.
그게 있거든요. 그 단편이 사실 알 수 없는 식당 같은 공간에서 뭐 보조적인 수단 말고 거의 극중 인물들의 대사로 이야기를 다 이끌어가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대사 중심의 이야기를 성우분들이 맛깔나게 살리신다면 제 글보다 더 재밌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
벌레들의 긴급한 밤, 여러분들 또 귀를 기울여서 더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굉장히 또 많은 작품들을 쓰시고 계세요.
네.
특히나 이제 단편 단편 옴니버스 형식으로 글을 쓰시다 보니까 저는 굉장히 놀라웠던 게, 와, 이 많은 소재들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것이냐. 물론 이런 질문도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네. 소재는 저는 항상 뭔가를 보고 있거든요. 아까 예능 프로 보고 게임하듯이.
네네. 별거 아닌 거에서 또 이렇게 얻으시는군요.
맞아요. 별거 아닌 것들을 별거인 것으로 만드는 작업이 제가 가장 즐겨 쓰는 방법이에요.
그럼 저희가 또 이렇게 만났잖아요.
네.
그럼 이 풍경에서도 뭔가가 또 떠오르실 수도 있고.
네. 정말 많아요, 이게. 근데 이런 소재 떠오를 때 한 가지 생각을 하면 됩니다. 뒷내용 내가 책임 안 질 거다. 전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럼 뒷내용은 자연스럽게 알아서.
아, 그건 미래의 내가. 지금의 나는 안 책임 안 진다.
오늘 작가님을 만나면서 저도 이렇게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래요?
평소에 내가 그냥 이렇게 스쳐 지나가는 것들이 많았구나.
아,
그리고 늘 좀 열려 있어야겠구나. 네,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펀딩을 또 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세요.
네.
작가님의 팬분들이실 수도 있고 또 성우를 사랑하시는 또 분들이실 수 있고, 네, 그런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좀 메시지를 남겨주시죠.
네. 이 이야기가 되게 좀 무서운 이야기들이 많은데 거부감이 드는 무서운 이야기는 아니거든요. 더군다나 이것을 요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저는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도와주세요.
<laughs> 도와주세요. 네.
재밌을 거예요.
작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멋진 성우들의 연기, 그리고 아주 또 그에 걸맞는 음악과 효과, 거기에 작가님의 이 기상천외하고 기발하고 재밌는 글까지 더해져서 아주 멋진 작품이 탄생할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펀딩 끝까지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그럼 이만 작가님과 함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복 받으세요.
안녕.